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좀 있으면은 봄철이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우스 이중도 열고 일중 개폐기도 한 50cm씩 열어가지고 지금 여기 고추를 이제 굉장히 강하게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농사철이 이제 됐으니까 아직은 이제 앞으로 한 한 달 한 20일만 있으면 이제 땅이 녹기 때문에 이제 밭에 노타리도 막 치게 되고 이제 여러 가지 거름도 내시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이 우리가 농사를 이제 지으시면서 이제 우리가 아플 때 병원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 것 마냥 이 토양도 토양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 지역의 농업기술센터에서 이 토양 검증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이 토양 검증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양 검증이란 땅을 쉽게 얘기하면은 진찰을 하는 겁니다. 이 땅이 pH 산도가 보통 농작물이 잘 되게 하려면은 못 돼도 0.5에서 0.68까지 7까지 거의 가까워야 이제 농작물이 잘 되는데요. 최하 못 돼도 6.5는 돼야 농작물이 이제 퇴비도 뿌리고 비료도 뿌렸을 때 비료빨도 잘 밟고 퇴비도 성분을 잘 빨아먹고 작물이 잘 되게 되는데, 우리나라 땅은 이 논이나 산은 pH 산도가 더 낮고 이제 밭은 이제 그나마 조금씩 석회를 내셨기 때문에 이제 pH 산도가 조금은 높다고 해도 대다수가 농사를 짓게 되면은 pH 그 산도가 낮기 때문에 그거를 산성 땅을 알칼리성 땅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석회를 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석회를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눈으로 이 땅이 이 pH 산도가 얼마까지 올라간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도 시간이 있으시니까 그 토양 검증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게 되면은 우선 밭이 뭐 500평이든 1000평이든 밭에를 가시면은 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밭보다는 조금 덜 파도 됩니다. 한 15cm 정도만 그 위에 벼 포기를 15cm 정도만 파서 치우고, 한 1000평짜리 같으면은 한 5, 6군데를 위에 15cm 정도를 긁어내고 그 속에서 한 삽씩 파서 한 5군데, 6군데에서 파게 되면 한 5, 6삽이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그릇에다 담아서 한 일주일 정도 수분 증발을 하게 되면은 2, 3일만 가도 흙이 이제 마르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가지 뭐 벼 뿌리라든지 뭐 지저분한 돌 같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골라내시고 그거를 저 비닐로 봉지에다 그 마른 흙을 한 1.2kg 정도를 담아서 농업기술센터에다 갖다 주게 되면은 이제 벼농사가 과연 pH 산도가 얼마고 이 논에는 질소가 얼마 정도 있고 인산, 가리, 뭐 석회, 규산 이런 성분이 대강 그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요거는 부족하고 요거는 적정량이고 가르쳐 주게 되면은 그대로 내시게 되면은 벼농사도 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밭은 논보다는 조금 이제 깊이 파게 되는데요. 밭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뭐 1000평이다 그러면은 한 20cm를 위에를 걷어내시고 한 삽씩 퍼서 한 대여섯 삽을 다라에다 넣고 한 2, 3일 말리신 다음에 이물질, 돌이나 여러 가지 이물질을 골라내신 다음에 비닐봉지다 한 1.5kg 정도를 담아서 농업기술센터에다 이제 갖다 주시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성분이 이제 데이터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밭은 현재 pH 산도가 뭐 6이다, 6.5다, 아니면 6.8이다 그러면 이제 석회 성분이 부족하지 않으니까 6.8에는 낼 필요가 없다. 그리고 뭐 질소 성분은 이 땅에 얼마나 있고 인산은 얼마나 있고 가리 성분은 얼마나 있고 뭐 규산 이런 게 여러 가지 모리브덴, 철 뭐 이렇게, 물론 조사가 필요 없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대다수 가장 중요한 게 질소, 인산, 가리, 산성 토양인지 산성인지 알칼리성인지 이제 그런 것만 조사를 하게 되면은 농사 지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전혀 내 땅이 pH 산도가 얼마인지 모르시고 그러면은 그걸 흙을 퍼다가 주시게 되면은 그 토양 검증이 되니까 농사 지시는데 이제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농사 지시면서 뭐 고추를 심었는데 석회 성분이 부족해 가지고 이 고추가 끝이 움푹 삶아진 것 같고 까맣고 또 층이 맞물 열린 고추 한 5, 6개가 속을 보면은 씨가 새카만 거는 이제 석회 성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밭은 특히 토양 검증을 하시게 되면 농사에 이제 많은 이제 도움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도마도를 심으시더라도 석회 성분이 부족하면은 커다랗게 열려 가지고 그 배꼽이 까맣게 썩는 것도 다 석회 결핍이니까 그런 것도 이제 농사 지시는데 토양 검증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추가로 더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지금 이 그 데이터 검사를 하게 되면은 이게 몇 가지 분석이 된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보시고 이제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